여러분, 손가락이 영어로 뭘까요? 손가락. 보통 핑거라고 하죠. 그러면 이걸 뭘까요? 이거는 arm finger랍니다. <laughs> Finger, arm finger. 참 우리가 삶에 웃을 일이 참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웃음이라는 게 삶을 참 여유롭게 재미있게 만듦에도 불구하고 정말 웃을 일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인생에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일까? 인생 행복한 사람들 연구를 제가 많이 해봤어요. 인생에 행복한 사람들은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어린아이처럼 지금 사는 거 있죠. 과거의 근심, 걱정이 얽매이는 것도 아니고 미래에 오지 않을 것에 대해서 뭐 어떤 근심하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충실히 마음껏 즐기고 행복하게 살더라고요. 이 세상에 가장 비싼 금이 있대요. 백금도 순금도 황금도 아닌 그것은 바로 지금이라고 합니다. 지금이 60초 모여서 1분이 되고요. 60분이 모여서 1시간이 되고 24시간 모여서 하루가 되고 15일이 모여서 보름이 되고 30일이 모여서 한 달이 되고 365일이 모여서 1년이 되고 3만 일이 모여서 일생이 된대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지금 여기 못 사는 것 같아요. 정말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지금 사는 방법이 바로 뭐냐면 정말 마음을 비우는 거랍니다. 제가요, 마음 공부를 좀 했었어요, 옛날에요. 마음을 비우는 방법은 간단해요. 웃으면 마음이 비워집니다. 지금 한번 마음 비워볼까요? 어깨 펴고 표정을 밝게 하고 즐거웠던 일을 떠올리면서 한번 웃음 운동을 해보는 거죠. 이렇게. <laughs> 이렇게 웃기 시작하면요, 아무런 생각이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과거에 집착해서도 미래에 어떤 것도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충실해진다는 겁니다. 웃음이라는 것이 삶을 정말 웃음이라는 것이 바로 웃음이래요. 위로, 우로, 근심, 걱정으로부터 자유로하게 평화로 우로 솟게 하는 것이 바로 웃음의 위력이라고 합니다. 어떤 한 분이요, 제가 진행하는 행복여행에 찾아오셨어요. 참 저는 행복여행을 진행하게 되면서 너무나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과정이 3일 동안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너무나 많은 기적들을 보게 됩니다. 유방암 환자분이셨어요. 암이 재발되었습니다. 그것도 3기예요. 폐와 그 다음에 옆구리, 그 다음에 엉덩이까지 재발된 거예요. 병원에서 어렵다고 하는, 정말 서울대 병원에서 힘들고 어렵다는 부분이 이분이요, 마음껏 웃자 그래. 웃고 싶어서 들어와요. 그분이 웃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저렇게.
마음껏 웃는데요. 거기서는 웃음을 할 때 작게 웃는 게 아니라요. 막 15분, 어떨 때 30분 이상 웃게 해요. 내면에 있는 깊숙한 웃음을 꺼내기 위해서 그래요. 왜? 지금 여기에 머무르게 하기 위해서 웃음을 쓰는 거죠. 그렇게 웃고 웃고 웃다 보니까 또 그것도 울음을 쓰거든요. 시큰 울고 웃다 보니까 이런 마음이 들더래요. 정말 구름 위에 붕 떤 것처럼 나도 모르게 자유가 느껴지더랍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 아, 행복하다. 그리고 이런 마음. 다 나았네. 인생의 기적은요, 그 사람의 생각이 바뀌면서 마음이 바뀌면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서울대 병원을 가게 되는데 의사 선생님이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하더래요. 무슨 일이 있었냐는 거죠. 아, 시큰 웃었다고, 시큰 울었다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 의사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래요. 암이 사라졌다고. 이분이요, 2달, 3달 후에 다시 병원을 갑니다. 혹시 오진일 수도 있으니까. 그 페트라고 아시나요? 정밀 검진을 들어가요. 암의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대요. 저는 웃음이라는 것이 그 사람을 나았다고 말하고 싶지 않아요. 그 사람 안에 있는 그 희망의 에너지가, 희망 유전자가 그 사람을 살렸다고 저는 봐요. 우리 안에 지금 충실하는 것이 얼마나 삶을 행복하게 만들어 놓는 것인가. 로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인생 수업 쓴 사람이죠. 인생을 떠나는 마지막 105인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아쉬워하는 것이 있더라는 거죠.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말하더래요. 좀 더 사랑할 걸. 두 번째가 뭐냐면 바로 이거랍니다. 좀 더 웃을 걸이라고 말하더래요. 우리가 좀 더 사랑하는 방법, 좀 더 웃는 방법이 바로 그게 뭘까요? 아이처럼 지금 여기서 내 삶을 정말 감사하고 만족하면서 누리면서 그러면서 미소 짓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